안녕 얘들아, 로쌤이야. 일명 로오브로 불리던 로블록스 중국 버전은 중국 정부의 규제와 최적화 문제로 무기한 정지되었었는데 최근 중국 버전 로블록스가 다시 출시될 거란 소문이 돌고 있어. 어떤 내용인지 같이 알아보자.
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중국 버전 로블록스 로오브가 안드로이드에 처음 출시되면서 로블록스는 중국에 엄청나게 신경을 많이 썼어. 중국 전용 게임도 출시하고 로오브 출시 기념 아이템을 매주 출시한 데다가 디스플레이 닉네임을 중국어로 변경할 수도 있고 중국 로블록스 회사를 설립하는 등 정말 공을 많이 들인 티가 났는데 일 년 만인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무기한 폐쇄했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사람들이 추측하는 대표적인 이유는 중국 정부가 미성년자 게임 시간을 일주일에 세 시간으로 제한하는 법을 만들었기 때문이라고 해. 게다가 아바타 상점에서 로벅스 사용을 금지하고 게임 패스와 게임 아이템만 살 수 있어서 로블록스가 돈을 벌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었겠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칠일에는 로블록스가 오백만 개 이상의 로오브 계정을 모두 삭제하면서 중국 로블록스는 이제 끝났다고 생각했어. 그런데 갑자기 로블록스가 로오브의 로고를 새로 업데이트한 거야. 기존에는 각져 있는 형태였는데 둥글둥글한 모습으로 바뀌었고 잘 보면 로블록스 로고도 최신으로 바뀌었지. 아직 정확한 내용은 알 수 없지만 다시 로블록스 중국 버전을 출시하려는 게 아닌가 싶어. 과연 로오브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